옛날 어느 먼 시간과 공간에 별들이 빛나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푸른 초원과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곳에 자리하고 있었죠. 그 마을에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토끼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피터였습니다. 피터는 평범한 토끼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별들의 빛을 받아 특별한 힘을 가진 토끼였습니다. 피터는 어릴 적부터 별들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별들은 그에게 지혜를 전하고 특별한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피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토끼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을 마을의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데 사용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어둠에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림자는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숲속에서 나타났고 그 속에서 끔찍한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피터는 별들에게 가서 조언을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별들은 피터에게 모험을 떠날 것을 권유했습니다. 그들은 어둠의 속에서 빛이 되어 마을을 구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준비했습니다. 피터는 별들의 말을 듣고 마을을 구하기 위한 모험을 떠났습니다. 피터는 첫 번째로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속에서는 다양한 동물들과 만나게 되었고 그들은 피터에게 각자의 이야기와 지혜를 전했습니다. 피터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별의 빛을 받아 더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별의 토끼 용기와 지혜의 여정. 피터는 어둠의 속에서 끔찍한 울음소리의 근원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새로운 적들과 맞닥뜨렸고 그들은 마을을 위협하는 어둠의 세력이었습니다. 피터는 용기와 지혜로 적들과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피터는 별들의 힘을 빌려 강력한 능력을 발휘하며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어둠을 밝혀내고 마을을 위협하는 모든 적들을 처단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피터를 영웅으로 칭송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피터는 마을의 평화를 되찾았지만 그는 여전히 모험과 발견을 원했습니다. 그는 별들과 함께 떠나 다른 땅과 나라를 여행했습니다. 그는 많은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고 그들의 이야기와 지혜를 나누며 성장했습니다. 피터는 마지막으로 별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그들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 선물은 마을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오는 마법이었습니다. 피터는 마을에 돌아와 사랑받는 토끼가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해질 것입니다. 그는 별의 토끼로서 존경받으며 그의 모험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